안녕하세요, 화성시민 여러분. 화성시의회 환경도시위원회 위원장 박기영 의원입니다. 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. 계사년 새해에 우리 시민 여러분 복 많이들 받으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지난 한 해는 참으로 힘들었던 한 해였습니다. 봄부터 한 해, 한 해가 시작이 돼서 여름에는 무더운 장마와 함께 태풍이 두 개씩 한꺼번에 몰아치는 어려운 시기였습니다. 그래도 시민 여러분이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 오늘에 온 것 같습니다. 계사년 새해에는 더욱더 우리 시민 여러분이 행복하고 우리 화성시가 더욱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